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더입니다. 제가 사장님들이 낸 배달비는 라이더에게 모두 줘라, 과도하게 편취하는 행위를 멈춰라 라고 한 영상이 있는데요. 한 분이 이런 댓글을 쓰셨더라고요. 배달비를 온전히 라이더에게 주는 건 말이 안 된다. 단거리 장거리도 삼천사백 원일 텐데 그럼 장거리를 갈 거냐? 배분을 해야 한다. 돈 인상하면 상점에 더 부과할 거고 그럼 자영업자들 더 힘들어진다. 요약하면 이런 내용인데, 제가 정확히 어떤 말을 했냐면 배달비는 기본 단가 삼천 원 이상이 정상이다. 삼천 원이 안 되더라도 사장님들한테 받은 돈은 전액 라이더에게 지불돼야 한다였어요. 이분은 개별건으로 계산을 한 건데 삼천 원이 안 돼도 라는 말을 그냥 넘겨 들으신 것 같아요. 저는 건별 정산이 아닌 총 수입 대비 총 지출 개념으로 이야기한 거였거든요. 회계 쪽 일해보신 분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도 회계 제대로 하시는 분, 그리고 지출결의서 작성해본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관항목은 그냥 일종의 카테고리고요. 항목도 비용도 그냥 제가 대충 임의로 입력한 수치니까 수치보다는 간단하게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수입 항목과 지출 항목이 있는데 카테고리가 큰 게 관, 중간이 항, 작은 게 목이에요. 세부적으로 쪼개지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말하는 내용은 보시면 배달 수입으로 소비자 업체 합쳐서 사억의 수익이 생겼으면 라이더한테 그 사억 다 지출하라는 거예요. 수수료 명목으로 일정 부분 책정하는 건 이해하지만 과도하게 책정되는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건 by 건이면 당연히 아무도 장거리 안 타죠. 성수기, 비수기, 피크타임, 비피크타임, 장거리, 단거리 모두 단가 달라야죠. 악천후 상황 대비해서 어느 정도 세이브도 해야죠. 그런 건 다 이해해요. 제가 이해 못하는 건 배달 중개 수수료라는 항목으로 너무 많이 떼간다는 거예요. 현대 사장님들 건당 삼천사백 원의 배달비를 지불하지만 라이더들에게 돌아오는 건 기본 단가는 이천이백 원, 알뜰 배달은 그보다 더 낮잖아요. 단순 계산으로도 건당 천 원 이상이 플랫폼의 중개 수수료로 책정되고 있어요. 전국 오십만 라이더가 하루 한 건만 배달해도 플랫폼은 오억을 추가 수익으로 얻는 구조고요. 연간으로 따지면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큰 금액이 플랫폼에 집중될 거예요. 현재 배달 플랫폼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는 플랫폼이 일방적으로 배달 단가를 결정한다는 점이에요. 비수기, 성수기, 피크타임, 악천후 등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단가 조정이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기상할증 외에는 단가에 반영되고 있지 않고 있어요. 제가 친구와 술 마시다 대리운전 부르는 모습 보고 한 가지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친구가 만 오천 원으로 설정해서 호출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기사가 안 잡히니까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이만 원 이렇게 콜비를 올려가며 대리기사를 호출하더라고요. 이처럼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이 유연하게 결정되는 방식은 배달 시장에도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예를 들어 사장님과 고객이 직접 원하는 배달비, 뭐 예를 들면 사장님 천오백 원, 고객 천오백 원 이렇게 설정을 하고 라이더는 제시된 단가에 따라 배달을 수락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방식이에요. 만약 콜이 잡히지 않는다면 상점이나 고객이 요금을 자율적으로 상향 조정해서 배달을 성사시킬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최소한 지금 플랫폼들처럼 백 원 단위로 단가를 찔끔찔끔 올리다가 배달까지 두 시간 넘게 소요되는 비효율적인 상황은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시스템 개편과 조리대기 문제 해결 등 해결해야 할 난제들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친구가 대리 콜하는 모습 보고 그냥 한번 생각해 본 거고요. 핵심은 이런 방식이 아니더라도 플랫폼의 일방적인 단가 책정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일부에서는 시장의 자율성을 강조하며 모든 것을 시장에 맡겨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지난 정권에서도 자유시장 경제를 강조했지만 그 결과가 어땠어요? 사장님들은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수료를 감당해야 했고 배달 라이더는 천 원 미만의 배달비를 받고 일하는 시대를 맞이했어요. 이 상황을 보니까 마치 과거에 영국 산업혁명 시대가 연상되더라고요. 당시에도 고용주와 자본가들만 막대한 부를 쌓는 동안 노동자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기본적인 생존조차 위협받았어요. 아무리 자본주의 체제라 할지라도 시장의 모든 것을 맡기면 소수에게만 이익이 집중되고 약자들은 더욱 힘들어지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외의 민영화 사례에서도 비슷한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의료, 전기, 수도, 철도와 같이 국민 생존에 필요한 영역이 민영화된 국가들 보면 대개 소비자 이용 비용은 상승하고 서비스의 질은 오히려 저하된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생존에 필요한 영역은 국가에서 관리해야 하고 시장을 존중하되 불공정 약관으로부터 일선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지켜줘야 하는 거고 그들의 권리를 보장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국가에서 나서줘야 되는 거예요. 요약하면 라이더가 요구하는 것은 사장님의 추가 부담이 아닌 플랫폼의 투명한 배달비 공개와 부당한 수수료 개선입니다. 또한 플랫폼 중심의 일방적인 가격 책정에서 벗어나 이용자와 노동자의 자율성은 존중하고 국가는 불공정한 관행으로부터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의 및 제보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